디테일한 비지니스. 우리의 비즈니스는 디지털 플랫폼입니다. 걸어 다니는 재벌이 될 수 있는 디지털 플랫폼입니다. 데이터와 블록체인을 결합해 데이터 가치를 돌려주는 발명 특허를 받은 솔루션은 특허청으로부터 포인터 환원에 따른 블록체인 기반의 가상화폐 중개 및 유통 시스템으로 특허, 발명은 획득함으로 나는 직장에서 일을 하고 있어도 퇴근하여 잠을 자고 있어도 이십사 시간 나의 지갑에 데이터가 쌓이도록 하는 비즈니스. 일 차 데이터 값은 나의 디지털 자산에서 매일 영 점 이 퍼센트 당연히 받을 소비자의 주권 권리를 찾은 것입니다. 이 차와 삼 차 데이터 값까지 계속 많이 들어오게 함에 있어서 회사에서 우리에게 더 줄 수 있는 데이터가 있습니다. 그것이 이 차 데이터 값인 홍보 지원비 및 소비가 금융이 되는 블록체인 쇼핑몰을 통해 들어오는 데이터 값과 삼 차로 받는 데이터 값인 롤업으로 고수익을 보장해 줄 수 있는 수익 구조를 가지고 있는 것은 우리에게 수입의 무한대를 가져다 줍니다. 데이터 가치를 평가하고 이를 바탕으로 데이터 생산자인 소비자들에게 보상해주는 시스템의 솔루션이기에 가능합니다. 어때요? 가슴이 뛰지 않으세요? 이렇기 때문에 비즈니스를 하십시오. 모든 나는 지인에게 정보를 주십시오. 섬세하게 다가가고 관리해 보십시오. 결국 그들의 마음을 사는 게 비즈니스이니까요. 그들을 이용하여 피해를 주는 미필적 고의가 인정되는 다단계 등등이 아니라 그들을 진정으로 잘되게 안내하고 도와주는 일을 하는 겁니다. 그들이 잘되면 정보를 주는 나는 더 잘되는 게 우리의 비즈니스입니다. 데이터 값으로 실시간 들어오는 롤업에 승부수를 두는 것도 또 하나의 나의 플랫폼, 우리의 플랫폼을 만드는 최고의 비즈니스입니다. 데이터 값은 나의 디지털 자산에서 매일 영 점 이 퍼센트 당연히 받을 소비자의 주권 권리가 보장되는 소비가 금융이 되는 블록체인 비즈니스. 이해할 수 없다면 소유할 수 없다고 독일의 철학자 괴테는 말하지만 그러나 감히 말합니다. 이해만 할 수 있다면 소유할 수 있습니다.
디테일한 비즈니스 세 번째, 우리의 비즈니스는 디지털 플랫폼입니다. 걸어 다니는 재벌이 될 수 있는 디지털 플랫폼입니다. 나는 직장에서 일을 하고 있어도 퇴근하여 잠을 자고 있어도 이십사 시간 나의 지갑에 데이터가 쌓이도록 하는 비즈니스. 일 차 데이터 값은 나의 디지털 자산에서 매일 영 점 이 퍼센트 당연히 받을 소비자의 주권 권리를 찾은 것입니다. 이 차와 삼 차 데이터 값까지 계속 많이 들어오게 함에 있어서 회사에서 우리에게 더 줄 수 있는 데이터가 있습니다. 그것이 이 차 데이터 값인 홍보 지원비 및 쇼핑몰을 통해 들어오는 데이터 값과 삼 차로 받는 데이터 값인 롤업입니다. 이는 우리에게 수입의 무한대를 가져다 줍니다. 어때요? 가슴이 뛰지 않으세요? 이렇기 때문에 비즈니스를 하십시오. 모든 나는 지인에게 정보를 주십시오.
섬세하게 다가가고 관리해 보십시오. 결국 그들의 마음을 사는 게 비즈니스이니까요. 그들을 이용하여 피해를 주는 다단계 등등이 아니라 그들을 진정으로 잘되게 안내하고 도와주는 일을 하는 겁니다. 그들이 잘되면 정보를 주는 나는 더 잘되는 게 우리의 비즈니스입니다. 데이터 값으로 실시간 들어오는 롤업의 승부수를 두는 것도 또 하나의 나의 플랫폼, 우리의 플랫폼을 만드는 최고의 비즈니스입니다. 이 공유를 실현함으로써 협동경제를 구현하고 데이터에 따른 기본소득을 창출해 데이터 생산자 주권 시대가 현실이 되어 우리에게 수입의 무한대를 가져다주기 때문에 우리에게 수입의 무한대를 가져다주는 최고의 비즈니스입니다. 감사합니다.